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좀 코인이 비트코인부터 해가지고 좀 전체적으로 약세 흐름이 있는데 이게 뭐 내일 7월달 연준 회의록이 뭐 발표되기 때문에 몸을 사리는 건지 그렇게 얘기하기에는 지금 주식시장은 그냥 그냥 흘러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그리고 또한 이제 이더리움이 이제 9월달에 머지가 있는데 그것도 또한 많은 사람들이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지금 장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건 진짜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저도 이제 들고 있는 거고 전체적으로 하여튼 그러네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제 쭉 보니까 뭐 여러 개 뭐 짜잘짜잘한 뉴스들은 있는데 그렇게 크게 시장의 방향성을 알 수 있는, 매크로적으로 방향성을 알 수 있는 그런 뉴스거리는 나온 게 없어요. 예, 오늘도 마찬가지로. 근데 이제 뭐 이런 얘기는 있네요. 지금 보니까 뭐 다시 도건이 다시 나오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도건 관련해서 몇 개 몇 개 뉴스가 보이기 시작을 하더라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근데? 예. 이번 루나 사태 때문에 자살한 사람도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예, 세상이 이렇다는 거죠. 코인 시장이. 그리고 바이낸스 카자흐스탄에서 운영하기 위한 원칙적인 승인 획득. 제가 이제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2021년도만 해도 미국, 영국, 캐나다, 일본 및 태국으로부터 바이낸스 운영을 단속하여 잠재적 투자자에게 경고가 발생됐었다. 예, 그래서 비즈니스를 수행할 수 없게 됐었다. 뭐 이런 얘기들이 2021년 한 해 동안 돌면서 바이낸스 망했다는 얘기가 돌았었죠. 근데 막상 2022년 되니까 프랑스, 바레인, 스페인 및 두바이에서 뭐 규제 승인됐다. 그리고 바이낸스 US도 버젓이 미국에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죠. 현재 상황이. 예, 그래서 뉴스라는 거를 그냥 100% 너무 클리어하게, 예? 직관적으로 다 믿으실 필요가 없어요. 내 투자에 오히려 방해되는 요소가 되게 많다는 거. 예. 그런 거를 어느 정도는 고려를 하셔야 되고, 제가 오늘도 이제 독일 얘기를 가지고 왔는데 경제학자들이 12개월 이내에 독일에서 recession이 발생할 확률이 현재 57%까지 올라갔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상황에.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recession이 도래를 한다면 유로존의 recession뿐만 아니라 이거는 북미, 뭐 중국이든 아니면 전 세계 일시적인 강력한 recession이 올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그 recession이 오기 때문에 그걸 명분 삼아서 또다시 이제 돈 풀기 작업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게 아마 하이퍼 인플레이션을 향후 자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돈 가치가 지금보다 아마 더 떨어지겠죠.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추측이 아니라 그거는 자명한 일이에요. 지금도 뭐 미국에서 금리 인상한다라고 하면서도 사실 하반기로 갈수록 몸을 사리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그리고 제가 한전에서 전기료를 대폭 인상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누가 댓글에 그걸 어떻게 하냐고 저한테 물어보시. 근데 이런 뉴스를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찾아보셨을 거예요. 한전 예상보다 더 심각, 15조 역대급 적자에 떨고 있는 기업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이런 그래프가 나와요. 역대급 적자, 전기료 인상 불가피한 한전, 고심 깊어지는 기업, 뭐 어쩌저쩌고 뭐 이런 얘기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이런 걸 보시면서. 계속 명분거리를 사람들한테 환기를 시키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상황이. 예. 뭐 뻔한 거죠, 이거는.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자체는. 어쨌건 마음의 준비들을 이제 해야 된다는 얘기고, 웹3 전환 나선 게임사, 메타버스, NFT는 선택 아닌 필수. 그래서 넥슨, NC소프트, 넷마블 이 3사가 전부 다 올 하반기까지 P2E 게임 그리고 NFT하고 관련된 거를 출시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넥슨은 구체적인 날짜까지 여기 했죠. 9월 1일 날부터. 그래서 이게 뭐 지금 현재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이 여기 들어가서 바로 막 직관적으로 사용하고 벌고 막 이런 건 아니지만 기존에 이제 없었던 방식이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좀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저께 이 뉴스를 보여드렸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이 날짜가 중요한 거죠. 예, 막상 이 날짜 가서 시진핑 주석이 사우디에 방문을 했는데 석유 증산이 얼마만큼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하반기 인플레이션이 하락률이 좌우될 확률이 높거든요. 바이든이 갔을 때보다 오히려 이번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보면 그것도 중요하고, 어떤 분이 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그분은 또 그러시더라고요. 만약에 이 석유 대금을 위엔화로 결제하면 그것도 또한 큰일이 일어난다. 근데 중요한 거는 석유 대금뿐만 아니라 오페크하고 연결돼 있는, 브릭스하고 연결돼 있는 오일 외 지하자원, 곡물하고 관련돼서 만약에 위엔화나 아니면 루블화, 아니면 뭐 인도의 리라가 거기 개입이 되면 더 큰 파장이 아마 있을 거예요. 향후 2030년까지. 그것도 이제 큰 판의 흐름에서는 벌어질 일이고, 이더리움 클래식에 관해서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 하나의 리포트를 더 냈는데, 어쨌건 이러나 저러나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는 일관되게 이더리움 클래식을 밀고 있어요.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으면 뭐 ETHW는 그냥 당연히 하나씩 주어지는 거고, 예? 저도 마찬가지지만 주어지는 거고, 어쨌건 여기 글에 나와 있는 걸 제가 내용을 봤는데 ETHW보다 ETC를 더 밀고 있어요. 이제 잠재적인 ETHW 포크가 견인력을 얻고 있으므로 광부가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을 거야. 병합 후 광부는 더 이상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보상을 받을 수 없으며 자원을 새 네트워크로 전환하려고 한다. 예상되는 병합까지 약 한 달이 남았지만 채굴자가 ETHW 체인을 채굴하기 위해 기계와 소프트웨어를 어떻게 조정해야 하는지에 대한 문서나 예상 일정은 아직 없다. 한편 이더리움 클래식은 현재 이더리움을 채굴하는 해시 레이트를 흡수할 수 있도록 완전히 문서화되어 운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존 관점을 고수하고 있고, 여기도 이제 비슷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 테더 및 서클은 같은 주요 이더리움 프로토콜을 참가자 이더리움 PoS를 표준 체인으로 지원한다는 신호를 보냈고, on-chain 자산 기반 토큰 프로토콜이 토큰 보유자가 이더리움의 PoW 변형에 대한 프로토콜의 변형을 원한다는 것을 알게 되면 이더리움 W에 복제된 on-chain 생태계 복잡성을 탐색하기보다는 ETC를 선호할 가능성이 높다. 요즘에 뭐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는 일관되게 이렇게 하는데, 이런 얘기들이 불거지면 비단 이더리움 클래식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인간 심리가 일단 본인이 느끼기에 상황이 불리해지면 의심하기 시작을 해요. 의심하고 확신이 없다면 마지막 결정은 이제 본인이 해야죠. 예. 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투자라는 게 사람을 이렇게 만들죠. 인간 심리를. 지금 현재 상황이 이제 그렇다고 생각해요. 이게 뭐 이더리움 클래식에 국한된 얘기는 아니고 전체 코인에 다 해당되는 얘기고, 제가 민영화 얘기를 얼마 전에 이제 한번 쓱 지나가다가 이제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실제로 지금 직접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간호사님께서 이제 댓글을 적어주셨어요. 대학병원 간호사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민영화 계속 추진 중이며 의사협회들은 반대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민영화되어 병원도 가기 힘든 시기가 올 겁니다. 지금 현직에 계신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100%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대중이 반대한다고 하더라도. 자, 앞으로 뭐 벌어질 일인 거고, 그리고 사우디 내주 시진핑 방문에 성대한 연회 준비. 제가 그래서 아까도 이제 그 가디언지에서 나온 내용이랑 이 내용을 이제 보여드리니까 또 나한테 편파적이다, 편견이다, <laughs> 한쪽으로 치우친 기사 아니냐. 근데 이 기사는 영국 일간 가디언지가 얘기를 한 거예요. 가디언지는 참고로 그래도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데거든요, 국제적으로. 근데 뭐 이거는 제 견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누가 뭐 돈 주고 썼다 뭐 별의별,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세상적으로 뭘 바라볼 때 편견을 갖는 것보다는 좀 뭐랄까 객관적으로 지표나 객관적 자료를 봐야 되는데, 그럼 이 그래프도 마찬가지로 IMF에서 세계은행에서 조작을 한 건가요? 선진국은 mild recession 확률이 높고 emerging 국가들은 서서히 올라갈 거다. 예, 요렇게 극명하게 가려질 거다. 이것도 IMF하고 세계은행이 조작해서 그런가요? 저는 이걸 보고 말씀드리는 건가요? 저는 언제나 뭐 지표를 보고 말씀드리고, 블랙록도 마찬가지로 이런 견해를 예전에 5년 전, 6년 전부터 레포트를 발표를 할 때 이런 견해를 펴요. 그러니까 뭐 단기적으로 사람들이 중국 부동산 시장 어쩌느니 저쩌느니 뭐 이래서 뭐 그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는데, 그거는 긴 프레임상에서 하나의 작은 조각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어쨌건 GDP, GNP 성장률이 기준을 잡고 봤을 때 향후에 10년 후에 어떻게 되냐, 이게 사실 포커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미국 대형 헤지펀드 창업자 비트코인 6년 내에 30만 달러를 돌파할 거야. 이런 얘기를 갑자기 생뚱맞게 이분이 하시는데 이거밖에 안 오르나? 30만 달러면 이거 얼마 안 하는데 사실 그냥 1,300원으로 계산해도 얼마인가요? 한 4억 가까이, 4억 조금 넘는 금액인가? 하여튼 그런데 자, 6년 내라고 했는데 좋은 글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 사람이 이제 그 얘기하는 게, 이를 두고 스카라무치는 비트코인에 대한 기관 투자가들의 관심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앞으로 비트코인 공급 부족에 따른 수요 쇼크가 현상이 발생하게 될 것이다. 이는 궁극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을 30만 달러까지 끌어올리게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어서 우리의 전망대로 비트코인이 30만 달러를 돌파하게 될 경우 지금 비트코인을 개당 2만 달러 혹은 6만 달러에 매수하는지는 정말 사소한 문제가 될 것이라며 향후 12개월에서 24개월 동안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알고랜드 가격이 긍정적인 흐름을 나타낼 것이라고 전망했다. 아주 long-term의 view를 언급하시는 거죠. 예. 베리 실버트가 바라보는 view를 가지고 개인들이 본인의 view로 잘못 해석해서 투자를 하고 blame하듯이 이것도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지만 개인은 욕심을 본인의 그릇에 맞지 않게 욕심을 부려서 대출을 이빠이 땡기죠. 대출이 500에서 1000만 원이면 상관이 없어. 근데 본인이 그릇에 넘는 거를 욕심을 부려서 했기 때문에 그게 상황이 불리해지면 거기서 멘탈 지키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제가 이걸 옛날서부터 계속 말씀드리는데 어쨌든 여유자금으로 500만 원 한 사람과 대출받아서 내가 내 그릇에 맞지 않게 5천만 원 한 사람과 마지막 승자는 여유자금 500만 원 한 사람이 아마 더 수익이 클 확률이 높아요. long-term으로 봤을 때는. 그거는 아마 이 시장에 좀 어느 정도 투자를 해가지고 좀 지금 현재 계신 분들은 아마 다 인지를 하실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나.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이번 방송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